네, 저희들이 있는 곳은 현재 큐슈 오이타현입니다. 오이타현은 뭐 온천이 너무, 너무 유명한 곳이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벳푸 온천, 그리고 또 유후인, 이 두 곳이 있는 곳이고, 저희는 지금 벳푸에 먼저 왔는데 저 앞에 산에 연기 보이세요? 저게 구름이 아니라 저게 온천, 그러니까 지열이 올라와서 저렇게 산 위에 저런 안개들을 만드는 거거든요. 영상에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산이 완전히 다 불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온천 지역에 오시면 일본에서 날씨가 조금만 흐리거나 그러면 뭐 맑아도 이렇게 산에서 지열이 올라와서 저런 식으로 산이 불타듯이 보이는 저 모습들을 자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벳푸 하면은 뭐 가장 중요한 컨텐츠고 가장 유명한 컨텐츠가 바로 이 지옥순례죠. 저희도 안 할 수가 없죠. 네, 온천지대를 구경하는 건데 마치 지옥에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지옥순례라고 이렇게 이름이 붙여져 있고요. 몇 군데 포인트들을 다니는 건데 1인당 2200엔을 내면 몇 군데 포인트들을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지옥의 형태에 따라서 산지옥, 가마솥 지옥, 연못 지옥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가격을 보면은 이제 한 군데를 보려면 한 400엔에서 500엔 사이, 그리고 이 지옥 순례를 하면 2200엔 패키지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はい、ここは西国、西国とすぐ隣じゃないですか。
はい、どうぞ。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隣、坊主地獄。
ここ歩けて歩ける？
うん。そう、歩けるよ。
ここも歩ける。
歩ける、歩ける、歩ける。
歩ける。
うん。
ここはちょっと遠い。
遠い、3キロ。
あ、わかりました。
地獄巡りです。地獄に落ちていきます。
<laughs> 가자, 가자. 한번 지옥이 뭔가 한번 보여줘. 어? 제대로 보여줘봐. 가자. 여기는 천국인데 지옥이 아니라 너무 예쁘다. <laughs> 야, ここは 천국이야, 천국. 지옥이 아닌데 너무 예쁜데?
ねえ。
<laughs> 이게 뭐 지옥이야. 유황 냄새가 확 올라오네. 삶은 계란 껍질 냄새 아시죠, 여러분? 일본 온천 좀 다닌 분들은 <laughs> 아실 텐데. <laughs> 저는 이런 도장 같은 거 안 찍는데 와이프 꼭 찍으라고. 아,
ここね。
알아, 알아, 알아.
間違えないでね。
일본 사람들 이거 되게 좋아해, 도장 찍는 거. <laughs> 오, 와, 뭐야?
白竜、白い竜、 White Dragon。
가보자.
お稲荷さんは狐がいるの。
우!
地獄経験したいか？
したいしたい。
何？
したいしたい。 아! 지옥 온천물에 삶은 계란을 한번 먹어볼게요. 살짝 반숙이네. 맛있는 거 오빠가 먹고 좀 맛없는 거 네가 먹고. 알잖아. 아!
茶箱の味はあなたの周りの人、特に家族や会社の同僚、
차 받고 얘는 담배가 아니고 차가 들어있어요. 재밌네.
ティータイムへの依存が生じる可能性があります。あったかいと思う？冷たいと思う？
熱いと思う。
冷たいと思う。
熱い。짱 <laughs> 빨리 넣어봐.
あ、じゃんけん。
熱いでしょ?
冷たい。
あ、冷たい、本当に？
冷たいよ。
자, 冷たいだったら、 자, 5분. 5분 동안 넣어봐.
冷たいよ。
아, 진짜? 本当に?
체크해봐。うわ。
<laughs> 아, 따뜻하다.
여기 보면 설명이 있는데 이 지역이 너무 뜨거워서 온천으로 좋은데 농사를 지을 수 없을 정도로 황량한 그런 땅인 거예요. 그래서 실제 지옥이다. <laughs>
ただ、やっぱり場所が typical で面白いから、日本で初めて入場料を取って入る場所ができたんだって。
1910년도에 일본에서 처음으로 이제 입장료를 받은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좀 특색이 있는 지역이라서 1910년이면은 日本が韓国を侵略して同じ年や. <laughs> 네, 중간중간에 저렇게 무료로 족욕을 할 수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카마도 지옥, 오니야마 지옥, 시로이케 지옥. 아, 여기 총 5개의 지옥이네. 전체 6개네. 그러니까 지옥 순례 오시면은 5개는 한 곳에 몰려 있고 나머지 지옥이 차를 타고 가서 이제 구경을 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臭い。うわ、すごい臭い。
<laughs> 냄새가 어우, 근데 딱 가마처럼 생겼다. 진짜 생긴 게.
すごいね、こんな色になるなんて。
산고가 아루야.
산고 아니야.
산고 밑달 산호 같은 게 있네 저기. 이렇게 온천수 스프링 옆에 있으면 열기 때문에 뜨끈뜨끈합니다 진짜. 아찌 되셔.
うん。ほかほかする。
뜨겁다. 예, 요 한 컵에 10엔인데요. 그래도 마셔봐야지. 오, 뜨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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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좀 짜고, 어우, 맛없네. 되게 뭐 달걀 약간 껍데기 썩은 냄새도 좀 나고, 그 유황 맛도 좀 나고. 아, 이거 100원씩 내고 마실 물이 아닌데, 그래도 경험상. 정말이야? 이거 마시면 인플루엔자 도움이 돼? 어? 진짜로? 아, 뜨거.
근데 이거 저거 좋겠다. 그 moisturizing. 이 수분이 이거 피부가 좋아지는 것 같아. 아,
湯煙を今くっつけてあげたんですね。そうすると湯煙。さあどうぞ。皆様難しく考えずですね、湯煙と同じような状態になります。
신기하네.
さあこの通り。では次、ライターでいきましょう。ライター。さあどうだ、もう届いてもいい頃ですけれども出てくれない。お客様惜しい、失敗です。これなぜかと言いますと、ライター見てください。煙が出ませんよね。ライターはですね。さあ皆様ラッキーです。さあじわじわと来てます。お分かりいただけましたよね、皆様。私のご案内以上になります。皆様拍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좋아, 좋아. 좋아. 좋아.
気持ちいいよね。
<laughs> 좋다, 좋다. 야, 어떻게 같은 곳의 온천인데 이렇게 여기는 철분이랑 만나서 빨갛게 물이 변한 거고, 여긴 또 물색이 이렇게 파랗고 아름답고, 아, 신기하긴 신기하다. 하여튼 이런 컨텐츠가 일본에 있어요. 그러니까 참 부러워요, 이런 거 진짜. 이런 거를 어떤 나라에 가도 좀 보기가 어렵잖아요.
韓国語でやってる。
저 한국 사람이야? 한국말로 하네.
신기하네.
아, 일본 사람인가 보다. 일본 사람이 한국말로 지금 하고 있네. <laughs>
暑い。暑い。
아, 뜨거워. 오. 한국에서 단체로 오셨나 보다. 보니까 티켓은 개별적으로 이 지옥 구경을 하면 다 450엔 통일이고 패키지가 2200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악어 사육을 전 세계에서 처음 한 곳이라고 합니다. 참 신기하네. 일본이 말레이시아에서 갖고 왔다고? 그래서 크로커다일 파크라고 돼 있네. 오. 아, 여기 이 온천 증기를 가지고 여기 덥더라고요, 들어오니까. 그래서 여기가 증기로 악어를 사육하나 보네. 재밌다.
うん。
여기 지옥온천 옆에는 악어 사육장이 실제 있는데 악어가 엄청 큽니다. Alligator인데 네, 여기 온천 지역이라 이제 물이 뜨겁잖아요. 동남아시아 이런 데가 물이 또 따뜻하잖아요. 그래서 이 열기로 악어들을 이렇게 사육하는데, 야, 팔자 좋다.
でもね、温泉じゃないんだって、お水は。
<laughs> 아, 이 물은 온천물이 아니라고?
そう、でも、温泉のこの蒸気で水を温めてる。
그렇지. 열로. 그렇지, 그렇지. 오. 야, 여기 또 이렇게 수족관이 있네. 그 지옥 온천마다 특색도 있고 뭔가 관광객들을 또 막 끌어들이고 하려고 어떤 컨텐츠들을 막 이렇게 또 심어놨어요. 네, 그런 노력들이 보여요, 저한테는. 여기 같은 경우는 하얀 연못 지옥이라 그래서 연못 하나 달랑 있거든요. 그거 하나 보여주기 좀 그러니까 민물에 살고 있는 물고기들을 또 전시해 놓고, 이런 신경들을 많이 썼네요. 다 특색이 있는데 왜 이게 생겼고 왜 이런 색깔을 띠고 있고 어떤 역사적 의미 이런 것들을 다 표시해 놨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 또 공부도 되고.
卵ついてる。
미안. 개성도 있고 컨텐츠들도 있고 수족관도 있고.
ねえ。うん。
핫?
Hot, yes.
<laughs> 오. 아주 그냥 관광객들의 지갑을 그냥 탈탈 터네요, 여기가. 가는 곳마다 이렇게 선물 가게들이 다 있어요. 여기 딴딴면이 유명한가? 여기 딴딴면이 다 있어, 가는 데마다. 저녁 때 먹자. 하나 사서. 어때?
いやー、こっちがいい。
이거 괜찮은 것 같아. 된장국이야? 미소?
うん。
와, 여기 정말 지옥 같다. 물 정말 깨끗하죠. 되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와, 덥다 여기가.
うん、暑い。
찌네. 야, 사리야, 진짜 물 빨갛다.
맛있겠다.
왜?
토마토 스프.
<laughs> 진짜 토마토 수프 같다.
해장국?
<laughs> 해장국. 그래, 그래. 해장국 색깔 이거야. 야, 어떻게 참 선제 해장국 먹고 싶지 않아?
먹고 싶어.
<laughs> 야, 완전 똑같아, 색깔이. 뭐야?
これが30、40分に1回なの。
저게 30분, 40분에 한 번씩 온천이 터진다 그래서 저거 본다고 사람들이 이렇게 <laughs> 그렇게 많이 모여 있어요.
うん。
저도 저기 핫스프링이 막 튀어나오는 거 지금 처음 보거든요. 신기하긴 하다.
うん。アメリカのイエローストーンにもあるって、同じ。
그래, 그래, 맞아, 맞아.
でもこっちの方がもっとたくさん、短い間隔で出るから、観光しやすいんだって。
아, 시간이 짧으니까 텀이 옐로스톤보다.
そうそうそう。うん。
예, 시간이 좀 지나니까 이제 물 세기가 조금씩 줄어드네.
終わる。
이제,
あ、出た。
신기하다. <laughs> 네, 이거 지옥순례 한번 할만하네요. 벳푸에서 이거를 꼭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그지? 이게 하이라이트인 것 같아.
うん、うん。
지옥순례가.
見れてよかった。40分待てないでしょ。
진짜, 야. 오빠 이거 막 끝나고 왔으면 화냈을 거야. 야, 시간 좀 알아보고 해야 될 거 아니야? 네가 일본 사람인데? 막 이러면서. <laughs>